다음은 상수도과 소관, 아니 죄송합니다. 예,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상수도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계속해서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상수도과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쪽 결산 총괄입니다. 예산 현액은 구십억 오천이백십육만 삼천 원이며 지출액은 팔십사억 천팔백이십만 칠천구백팔십 원, 이월액은 이억 칠백이십칠만 천팔백팔십 원, 보조금 반납금은 칠백팔십구만 칠천구백삼십 원, 집행잔액은 사억 천팔백칠십팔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예산 현액 대비 지출 비율은 구십이 점 구구 퍼센트이고 이월 비율은 이 점 이구 퍼센트, 집행잔액 비율은 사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세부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쪽 예산 전용 현황입니다. 지하수 이용 부담금 관리 사업에서 관측망 설치를 위하여 사천만 원을 전용하였습니다. 예산의 이용, 변경 및 이체 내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삼 쪽 이월 사업 내역입니다. 사고 이월은 소규모 수도, 수도 노후화 시설 개량 사업 지원 등 세 건에 이억 칠백이십칠만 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쪽 집행잔액 내역입니다. 마을 상수도 수질관리 관리 등 일곱 건의 집행잔액은 사억 천팔백칠십팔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반회계 세출 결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계속해서 배석, 어, 배석하신 과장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가 없으신가요?
질의가 없으시면 정리할까요? 네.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상수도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고 계속해서 수도사업 특별회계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계속해서 수도사업 특별회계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계속해서 수, 수도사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입예산 결산 내역입니다. 수익적 수입 삼백칠억 칠천사십팔만 구천 원, 자본적 수입 사백십육억 삼천사백십오만 사천 원, 이월금 오십억 육천육백구십육만 오천 원으로 총 칠백칠십사억 칠천백육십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 결산 내역입니다. 수익적 지출 이백삼십사억 오천삼백사십만 원, 자본적 지출 백삼십칠억 구천육백팔십만 구천 원, 이월 예산 지출 사십오억 천사백팔십일만 이천 원으로 총 사백십칠억 육천오백이만 일천 원입니다. 다음은 자, 자금 결산 내역입니다. 자금 결산 수입액 전기 이월에 오십억 육천육백구십육만 오천 원과 당기 수입액 칠백십이억 구천팔백이십육만 육천 원으로 총 칠백육십삼억 육천오백이십삼만 일천 원이며 지출액은 사백십칠억 육천오백이만 일천 원이고 차기 이월액은 삼백사십육억 이십일만 원입니다. 다음은 설명자료 육 쪽에서 칠 쪽입니다. 먼저 재무상태표상 재정상태입니다. 유동자산 삼백육십삼억 구천구백칠십만 칠천 원과 비유동자산 이천백이십구억 사천백오십사만 이천 원으로 총자산은 이천사백구십삼억 사천백이십사만 구천 원이며 부채 총계는 십이억 사천칠백만 육천 원으로 유동부채 육억 구천구백칠십사만 칠천 원, 비유동부채 오억 사천칠백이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본 총계는 이천사백팔십억 구천사백이십사만 삼천 원으로 자본금 백삼억 사천육백이십육만 구천 원, 자본잉여금 이천삼백육십억 오천육백사십이만 삼천 원, 이익잉여금 십육억 구천백오십오만 일천 원입니다. 다음은 손익계산서상 재정상태입니다. 영업수익 이백팔십이억 구백사십이만 구천 원이며 매출원가 삼백이억 칠천팔백사십사만 이천 원으로 이십억 육천구백일만 삼천 원의 매출 총 손실이 발생되었으며 판매비와 관리비는 이십팔억 오백칠십오만 삼천 원으로 총 사십팔억 칠천사백칠십육만 육천 원의 영업손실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은 총괄 원가 계산서입니다. 총괄 원가는 삼백오십팔억 오천사백오십구만 일천 원이며 통단, 톤당 생산 원가는 천사백사십사만, 천사백사십사 점 육십 원이고 급수 수익은 이백오십사억 삼천칠백오십구만 오천 원으로 톤당 요금은 천이십사 원 점 구십 원입니다. 기타 세부적인 결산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도 결산서 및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할 의원님들 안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수도사업 특별회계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